오늘 이기성 회장님의 영상 설교 내용 잘 시청을 했습니다. 오늘 또 식구님에게 전달해야 될 말씀 제목은 버티는 힘입니다. 이기성 회장님의 말씀과 연결이 될, 음, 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참 어머님 자서전 평화의 어머니 백이십삼 쪽에 있는 내용, 어, 작은 제목 작은 돛단배 거친 풍랑에 맞서에 있는 대목 어, 다 같이 훈독해 보겠습니다. 첫날 예진을 시작으로 아이들이 태어나기 시작했는데 살림집은 좁기도 할 뿐더러 추운 일본식 주택이라 출산하면서 바람을 타 산후병이 생겼습니다. 나는 아직 몸으로 해산의 고통을 안으로 참아내야 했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환경이라고 해도 나는 기꺼이 감내하며 즐겁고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한시도 잊지 않았습니다. 예, 산후병, 산후병은 음, 남자들은 어, 뭐 머리로는 이해를 하겠지만 아기를 낳아보지 않았기 때문에 아기를 낳은 우리 산모들의 에, 산후를 잘못하면 생기는 병입니다. 뼛속에 바람이 들어온다라고까지 말씀하는데 에, 말을 들었는데요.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아, 남자들은 이해가 되지 않는 아주 뼛속에 에, 바람이 들어와서 뼈가 춥다라고 하는 말을 종종 듣기도 합니다. 오늘 이 대목에 감내하며 즐겁게 행복하게 지내셨다라고 합니다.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어, 제가 우리 식구님들에게 청평에 영분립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감수, 달콤하게 받아들여야만 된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탕감 조건, 메시아를 막기 위한 탕감 조건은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를 세우는 것이라고 저희는 배웠습니다. 믿음과 실체 기대의 본질은 억지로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켜서 억지로 한다면 그거는 메시아를 막기 위한 탕감 조건이 형식적으로는 될는지 모르지만 내용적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깨달아서 회개하면서 어, 드리는 탕감 조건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기대와 실체 기대 탕감 조건은 오늘 자서전에 있는 어머님 말씀과 같이 감내하며 즐겁고 행복하게 세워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탕감 조건의 본질이다. 개인적으로 자서전을 읽으면서 평화의 어머니 자서전은 우리들이 그동안 알고 있었던 형식적인 원리를 깨우쳐 주신 귀한 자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심정적인 원리로 인도해 주시는 자서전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탕감 조건은 믿음과 실체를 세우는 것인데 그것을 어떤 마음의 자세로 세워야 되느냐? 감내하며 즐겁고 행복하게 세우는 것이 탕감 조건의 본질이다. 참부모님 자서전 계속 훈독하겠습니다. 백이십오 쪽에 있는 건데요. 다 같이 훈독하겠습니다. 나는 몸이 많이 힘들었지만 연년생으로 아이를 낳았고 네 번에 걸쳐 제왕절개 수술을 받았습니다. 사실 정상적이라면 제왕절개는 두 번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수술을 하겠다고 했을 때 담당 의사는 산모에게도 대단히 위험하다며 주저했습니다. 그럼에도 단호하게 출산하겠다는 나를 이해할 수 없다며 남편과 함께 오라고 했습니다. 그 마지막까지 네 번의 수술을 통해 아기를 낳음으로써 하늘과의 약속과 책임을 완수했습니다. 마지막 제왕절개를 한 지 어느덧 삼십칠 년이 지났으나 아직도 그 자리에는 아픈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예, 인간적인 세상 쪽으로 이 자서전을 어, 섭리를 모르는 세상 사람들이 읽게 되면 열네 명의 자녀를 낳기 위해서 네 번의 제왕절개 수술을 했다는 이 자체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게 되면 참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어떻게 되면 비인간적인 사람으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리와 섭리를 아는 저희들은 어머님께서 왜 열네 명의 자녀를 반드시 낳아야 되는 그 이유를 우리는 원리로 배웠고 어머님 자서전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어머님 인류의 구세주 메시아 참부모님으로 오셔서 당신이 낳은 자녀는 한 명의 자녀가 아니고 당신의 자녀가 아니고 온 인류를 대표한 우리가 말하는 성경에 얘기하는 지파와 같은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녀님 한 분이 전 세계를 대표하는 자녀의 자녀를 대표하기 때문에 어머님은 당대에 반드시 참 부모님과 함께 열네 명의 자녀를 지상에 잉태해야 되는 그런 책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책임 앞에 수술하는 당신의 목숨을 걸고 위대한 네 번째 수술까지 했다고 하는 그 자체, 단순히 아기를 낳기 위해서 네 번째 수술을 했다는 게 아니고 전 세계를, 인류를 사랑하고 전 세계 인류를 구원하겠다는 그 조건이 바로 참 어머님이 당대의 탕감을 마무리 짓겠다라고 하는 그런 책임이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네 번째 수술까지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 자리에 아픈 기억이 남아 있다라고 합니다.
저도 동생에게 간 이식 수술을 했던 내 배를 보게 되면 한편으로는 비가 오는 날에는 그 자리가 가렵기도 합니다. 또한 어쩔 때는 밥을 많이 먹게 되면 거북스럽기도 합니다. 네 번에 걸쳐서 수술했던 그 어머님의 배, 그럴 것이 아닌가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아픈 기억을 지워줘야 될 저희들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계속 훈독하겠습니다. 내가 생명을 걸고 낳은 자녀들이지만 내가 그들에게 바라는 것은 부모로서도 도와줄 수 없는 하늘이 바라시는 각자의 소명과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기도를 합니다. 문총재가 온갖 고난길을 걸었듯 나 역시 감당키 어려운 고초를 거의 매일 겪었습니다. 온갖 시험과 고난이 소용돌이치는 차가운 현실 앞에서 나는 마치 거친 바다에 떠있는 작은 돛단배와 같습니다. 예, 작은 돛단배, 거친 풍랑에 맞서 작은 돛단배. 예, 어머님은 오늘도 당신의 낳은 우리의 자녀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어머니인 것을 오늘 이 자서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계속 또 훈독하겠습니다. 만일 내가 기쁜 일만을 누려왔다면 다른 사람의 깊은 내면의 모습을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천국의 즐거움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는 지옥의 제일 밑바닥까지 통과하고 온갖 쓴맛을 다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나 스스로를 단련케 했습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지치지 않는 신앙과 굳센 의지 그리고 인내였습니다. 그것이 오늘의 나를 만들어 냈습니다. 누구라도 천국 가는 길에서 달콤함이나 즐거움만 얻을 수 없습니다. 신앙적인 고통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는 가장 귀한 축복입니다. 그 시험을 이겨내야 참다운 인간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인내의 쓰디쓴 열매가 알알이 맺혀 어느 날엔가 빛나는 자랑이 됩니다. 참다운 인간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우리 원리를 통해서 배웠던 내용을 자서전을 통해서 심정적으로 어떻게 새로운 인간으로 태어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미스트로트 진 송가인 사진인데요. 그녀는 이천십구 년 내일은 미스트롯에 출연해 뛰어난 노래 솜씨와 재치있는 입담으로 최고의 트로트 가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녀의 팬카페 가입자는 오만 명을 넘어섰고 출연 콘서트는 티켓을 구할 수 없을 정도로 인기라고 합니다. 하루 서너 시간밖에 자지 못하고 스케줄 소화를 위해 링거까지 맞을 정도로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송가인 가수를 보고 인생 한방이구나, 인생 정말 알 수 없어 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였습니다. 백팔십 도 인생 역전 드라마를 만들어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녀에게도 긴 무명 시절이 있었습니다. 생활비가 부족해서 알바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 손을 벌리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차가 없어서 천막에서 무대에 올라갈 순서를 처량하게 기다렸다고 합니다. 정말로 그 무명 시절은 외롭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그녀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버티고 또 버텼다고 합니다. 그 결과 미스트롯 진을 차지하며 오늘날 인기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송가인은 무대가 없어도 포기하지 않고 노래했더니 좋은 날이 왔다라고 했습니다. 버티는 힘이 부족해서 포기했다면 지금의 송가인은 없었을 것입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지치지 않는 신앙, 굳센 의지, 그리고 인내였다. 자서전을, 자서전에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 어머님 평화의 자서전은 오늘 훈독 내용은, 오늘 훈독한 내용은 한마디로 말하면 버티고 버텨낸 참 어머님의 위대한 버티는 힘을 우리는 배워야 하겠습니다. 버티는 힘으로 시험을 이겨내야만 참다운 인간으로 새롭게 태어난다라고 깊은 심정적 원리를, 원리의 공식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단순히 축복을 받고 단순히 형식적으로 성주식을 하고 축복 가정이 된다고 저희들 참다운 인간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거 아닙니다. 그 혈통 속에 들어가 있는, 성주식에 들어가 있는 참 어머님과 참 아버님의 깊은 심정의 원리를 깨우쳐야 됩니다. 바로 그 버티는 힘으로 시험을 이겨내야만 참다운 인간으로 중생 부활할 수 있고 새롭게 태어난다는 이 원리를 자서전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야 되겠습니다. 참 어머님 자서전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학습해야 할 것은 버티는 힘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이라도 버티는 힘이 없다면 목표에, 목표에 다다르기도 전에 지쳐 떨어져 나가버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모두가 잘 버텨내기만 한다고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뛰어난 재능이 바탕이 있어야 합니다. 뛰어난 재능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마치 송가인 가수처럼 말입니다. 그럼 송가인처럼 축복가정은 뛰어난 재능의 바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 부모님으로 새롭게 태어난 자녀라는 하늘 부모님의 혈통을 받은 재능이 우리에게 숨겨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늘이 상속해준 참 부모님께서 바늘 하나를 찾는 심정으로 찾으신 재능입니다. 그 이상을 뛰어넘은 하늘 혈통의 자녀의 바탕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얘기죠. 강조하고 싶은 것은 축복 중심 가정은 그동안 해왔던 것을 새롭게 정비하고 개선해서 참 부모님을 깊게 성찰해서 하나가 되어 나가는 이 어머님과 같이 버티는 힘을 닮아서 참 어머님과 참 아버님 같이 실천 궁행한다면 우리가 목표했던 달성할 수 있는 목표가 엄청나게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되겠습니다. 현재 그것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버텨야 합니다. 작심삼일이라는 말처럼 많은 일들이, 많은 이들이 일주일도 못 가 목표를 잊고 예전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쉽게 포기하고 좌절하며 현실에 순응하는 순간 인생의 새로운 가능성은 사라져 버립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날 수 없습니다. 할 수 없다고 포기하기 전에 내가 최선을 다했는지 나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훈독회를 통해서 단순히 훈독회를 했다가 아니고 나 스스로를 참 부모님과 비교해야 됩니다. 참 부모님의 실천 궁행한 삶과 매일매일 훈독회를 통해서 비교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최선을 다했다고 말하는, 말할 수 있는 그 횟수가 하나가 되고 둘이 되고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가 성취해야 될 목표는 한 발짝 더 다가와 있을 것입니다. 참 부모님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난 축복 가정은 참 부모님의 자녀이기에, 하늘 부모님 자녀이기에 참 부모님과 같이 버티고 버텼던 그 힘을 배우고 익혀야 됩니다. 참 어머님과 같이 감내하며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야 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듯 소망의 아들을 바라는 마음 앞에, 초조한 하늘 부모님의 심정 앞에 엎드려서 수천 수만 거쳐서라도 잃어버린 아들, 딸을 찾기 위하여 몸부림치시는 하늘 부모님의 처참한 모습을 생각합니다. 그 처참함이 역사 노정에서 사실로 전개될 때에는 그 자리에서 마치 동정받지 못하신 하늘 부모님 이상을 생각하면 저희들은 두고두고 저주받아야 할 입장입니다. 그러나 하늘 부모님께서 저희들을 저주하시면 하늘 부모님께서 자식을 저주하는 입장에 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참고 용서해 오셨다는 것을 아옵니다. 하오니 저희들은 그러한 하늘 부모님의 용서함과 인내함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참 부모님 성호받도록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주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 칠일 기도하신 내용이었습니다.